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침부터 영상 찍는데 다름 아니라 지난번에 제가 마지막 영상이 아마 인터뷰 보는 영상일 거예요. 그 다행히도 그 두 번째 인터뷰가 붙어가지고 바로 다음날 연락이 왔어요. 삼 차 인터뷰를 보자고. 근데 문제는 삼 차 인터뷰가 이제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쓰거든요. 솔리, 소프트웨어를 솔리드웍스라고. 근데 그거 assessment를 하는 건데 제가 그 퍼스까지 가야 해요. 퍼스라고 하면은 지금 제가 사는 곳에서 차로 거의 세 시간 반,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곳이거든요. 오타와 근처예요. 면접을 최대한 늦게 잡았어요. 한 시 반 이렇게 잡고 새벽에 출발해서 면접 보고 바로 돌아올 생각이었거든요. 차를 렌트해서. 근데 다행히 친구가 같이 자, 가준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목요일, 면접은 이제 금요일 한 시 반인데 오늘 목요일 저는 일을 끝나고 차를 픽업해서 바로 오타와로 넘어가서 오타와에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 저는 씻고 준비한 다음에 친구는 이제 거기서 관광을 할 거고 저는 차를 타고 다시 퍼스로 가서 퍼스에서 면접 보고 다시 오타와로 와서 친구랑 조금 이제 관광하고 이제 토론토로 돌아올 예정입니다. 아무튼 엄청 빡센데 뭐 안 돼도 그만. 왜냐면 퍼스잖아요. 제가 알아보니까 퍼스 육천 명 산대. 육천 명, 육천 명 살고 팀을 둘밖에 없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오늘 일을 가야 돼서 일을 갔다가 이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음, 기스가 좀 많아. 렌트 오래 한 차 같아.
안에 좀 이따가 나 운전하는 거.
아니 근데 이럴 때 딱 번개 치면 어, 오 됐다! 번...
배고프구나? 가자.
몇 분 남기고 있냐? 일 분 남기고 했다. <laughs> 일 분 남겼다. 일 분 남겼어. 아, 미쳤다. 그래도 주니어 시켰어. 나름 저녁이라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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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어트 컵? 어, 우리, 어, 딴 맛도 있다. 얘 레몬 맛도 맛있겠다. 우리 먹고 좀 시도해볼까? 좀 이따가. 너무 웃기다. 이 새벽에. 몇 시야, 지금?
빨대 하나야?
아, 빨리 하냐. 어. 그냥 이거 아예 펼쳐놓고 먹을까? 어차피 뭐 남기거나 이런. 아, 이게 치즈. 맛있겠다. 근데 어니언 너무 조금 줬다. 그지?
음.
음. 가자, 가자. 이거 먹어야 돼? 오, 야, 완전, 완전 좋다. 어, 나 눈 완전 충혈됐다.
오, 야, 나름 괜찮다.
야, 괜찮다.
야,
야, 야, 나 잘래.
야, 너 먼저 말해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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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잘래.
어,
나 잠옷 갈아입을 힘도 없어, 이제.
어. 아, 장난 아니다.
와, 발 땀났어. 나 마지막엔 진짜 말도 안 했던 거 알지? 와, 말할 힘도 없더라.
음.
아, 씨, 개 힘들어. 괜찮지, 이제? 가자, 가자, 가자.
나 렌트 용액이 없어서 사려고 했었거든.
음. 어, 어제 먹은 햄버거 아직도 소화 안 된 기분이야. 우와, 이거, 이건 뭐지? 이건 뭐고? 뭔지 모르겠지만 예쁘다. 오케이. 진짜 너무 예뻐. 거기 길거리가. 여기 살고 싶어. 근데 여기도 나 그 여러분, 저는 면접이 끝났고 지금 신호가 벌써 잠깐 영상을 찍는데 간단히 말하면은 면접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요. 씨이오 인터뷰였는데 뭐 대충 그냥 뭐 에이치알 인터뷰랑 비슷했고 Solid 소프트웨어 쓰는 거는 어렵지 않았어요. 아무튼 그래서 괜찮았다. 잘 모르겠다. 여기 못 살겠어요. 여기 인터넷이 안 터져요.
난 이미 다 찍었어.
아, 진짜? 한국 국기 왜 있어? 뭔데? 뭐 때문이지?
알았어,
간, 그, 가서 퍼스 그, 왠지 그 중간쯤에 퍼스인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거기서 내려서 이제 스타벅스 찾아가서 스타벅스 하나 있거든, 그 퍼스에. 그래서 <laughs> 어, 거기 가서 그거 뭐였지?
살아있었어?
캔디팝 하나랑 아메리카노 시켜가지고 면접 준비하고, 면접 준비할 것도 없지. 딱 세 개 질문 세 개 답변 준비하고 들어갔지. 진짜? 패티오에서 먹자.
여기 한다고 그렇게 고, 고생했는데.
음료는 나 어차피 술 못 마시니까 그냥 소다 먹을래. 음.
사진은 못 먹을 것 같은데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이렇게 해. 왜?
그냥 얼른 주문을
응, 빨리 하고 싶어. 힘들어. 어, 멍멍이다.
주문했어.
어, 아니, 나 사실 pepper를 원한 게 아니야. 그, 이거 chili flakes였는데 말을 잘못했어.
아, 그런데 안쓰러운 거야. <laughs>
왜?
아유, 고생해, 고생했다 하면서 마치 내 동생 보듯이.
뭘 안쓰러워? 아, 진짜?
<laughs> 아니야, You're very welcome, lovely.
그 정도였어, 내가? Thank you so much. Chili oil. 오. 음. 대맛있다.
맛있대.
음.
너 명중이구만?
먹장 무시하지 마라. 와, 너무 이쁘다. 와.
저기 밑으로 내려가면 운하 나오고.
미쳤다.
근데 연습 많이 한다. 아침부터, 아침부터 들고 싶어.
아까도, 그지? 아까도, 아까 너 동영상에도 있던데. 응.
아, <laughs> 뒤돌아보지 말지. 근데?
어디서?
여기.
여기? 그래. 문 연 거지? 제발 문 열었어라. Please. 오이. 아, 문 닫았어. 팀홀튼 싫은데. 아, 어쩔 수 없어. 팀홀튼 먹어야지 뭐. 음. Thank you. Thank you. Have a good night. 어, 살 것 같아. 빨리 집에 가자, 이제. <laughs> 가자.
Today very nice day.
Yeah.
You're gonna put butter on it first? Yeah. Um, um,
Awesome. I was so close. I like snap someone, turn my phone off, and immediately someone will start texting me. And I'm like, oh my god, I start something.
아니, 제가 지금 이력서를 쓰다가 너무 화가 나서 영상을 찍는데 이 job이 어떤 job이냐면은 이 job으로 지금 보면은 인턴이에요. 인턴, 인턴십, co-op이란 말이죠. 여기에는 뭐 몇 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하다 이런 말은 적혀져 있진 않아요. 이런 식으로 인턴이잖아요. Co-op이고 어떻게 일 년 정도의 경력을 갖고 있을 수 있지? 이게 preferred가 아니고 required라고 써있으면 필요하다는 얘기인 거거든요. 하, 어이가 없는데, 어이가 없는데 심지어 여기에도 이렇게 적으라고 나와 있어요. 아니, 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그래서 이렇게 쓰고 나면은 이렇게 떠요. 장난하냐고. 아니, 시급이 십칠 불에서 어, 십칠 불에서 이십 불이면서 지금 무슨 경력을 이게, 이게 말이 돼요? 여러분, 저는 오늘 또 면접을 봤어요. 오늘 면접을 본 회사는 의료기기 그리고 초음파 기기를 만드는 회사예요. Mechanical Engineering Technologist라는 그 포지션으로 지원을 했고 오늘은 이제 일 차 면접이었는데 제가 오늘 또 배운 게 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은 새벽 세 시고 저는 지금 면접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지난주에 면접 본 거는 결국 떨어졌어요. 떨어졌다고 메일도 못 받았는데 그거 아세요? 제일 기분 나쁜 거? 떨어졌다는 연락 안 주고 자기네들 공고 새로 올리는 거? 제가 그걸 당했답니다. 뭐 안 붙으면은 날 가질 자격이 없어라고 얘기했지만 좀 상심이 컸답니다. 그러고 다행히도 다른 곳에서 면접이 와가지고 면접 제의가 또 와가지고 가는데 제가 뽑힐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
아, 여기 오면은 차 키를 여기서 픽업하라고 했는데 키가 어, 없어요. 개빡침. 그래서 전화했더니 다행히 지금 새벽 네 시 반인데 바로 전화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분 안에 오신다고 하니까 차 그 뭐였지? 키 픽업해서 출발하도록 할게요. 아, 난 지금 순간 너무 쫄렸어요. 여기 막 다 뒤지고 막 난리 났었거든요. 어떡해 이러면서 네 시 반인데 지금 새벽. 여러분 지금 몇 시야? 다섯 시 사십삼 분 도착했고요. 저는 면접 준비를 조금 하고 앞에 스타벅스나 뒤에 파네라에서 이것저것 뭘 먹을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저 지금 차에서 면접 준비를 하는데 너무 떨리고 미치겠어. 분명히 아침까지만 해도 아씨, 막 떨어뜨리면 떨어뜨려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<laughs> 막상 면접 보러 오니까 그게 그렇지 않네. 그리고 여기 베리가 너무 이뻐요. 이거 살고 싶네. <laughs> 어, 여러분 면접 복귀를 할게요. 근데 사실 면접 복귀라고 할 것도 없는 게 되게 실무적인, 그러니까 technical한 그런 면접이었고 지금 한 시간 십 분을 면접을 봤어요. 근데 나 면접을 다니면서 느낀 건데 이제 면접자분들이 면접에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. 근데 정말 열정적으로 회사 소개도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였고, 왜냐면 어찌됐든 간에 저도 회사를, 그 회사에 지원하기 위해 시간을 쏟은 거고 그분들도 물론 저를 보-, 면접을 보기 위해 시간을 쏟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예의, 존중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행히 그런 게 있었고, 그리고 정말 좋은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 아무튼 좋은 경험이었어요. 정말 제가 이 차를 빌리는데 백 불 넘게 쓰고 시간도 많이 쓰고 했거든요. 근데 진짜 좋은 경험이었다. 좋은, 좋은 경험이었어요.
이거 하나 찍자고 이십 분을 걸어왔어요. 화장실이 급해서 근처에 화장실 갈 수 있는 곳으로 커피숍 갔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. 딱히 뭐 할 것도 없고 작은 동네라 그냥 다운타운 구경 정도 하고 친구도 없고 할 것도 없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.
저는 오토캐드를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어제 이렇게 오토캐드를 연습하고 잤어요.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친구한테 겨우 이렇게 강의를 받고서야 좀 괜찮아졌다? 근데도 아직 손이 조금 느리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입고 저는 다시 준비하도록 할게요.
여러분, 저는 화장을 다 마쳤고 차를 픽업하고 올게요. 치, 차를 픽업하러 갔다 와야 돼요.
Um, can I add the smoked meat and bacon on it?
아니 여러분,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차를 일곱 시에 렌트를 했단 말이죠. 근데 그 뭐였지? 차 그 픽업하는 장소에 가는 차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주인이 분명히 저한테 그랬거든요. 자기가 October, 그러니까 시월까지는 여기 없어가지고 차 자동으로 픽업해야 된다고. 하, 그래가지고 거기 앞에서 막 거기 렌트카 회사에 전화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. 막 렌트카 회사에서 막 일곱 시에 빌렸으니까 일곱 시 반까지 기다려라. 일곱 시 반까지 기다렸다가 일곱 시 반에도 안 오면은 캔슬 해주고 그 다음에 새로운 차를 픽업해주겠, 그러니까 해, 잡아주겠다. 근데 문제는 제가 면접이 두 시인데 제가 어제 캐드 연습하느라 면접 준비를 안 했거든요. 어차피 가서 뭐 하면 되니까 근처 가서 이제 준비를 하자. 왜냐면은 뭐 면접하다 이제 <laughs> 많이 봐가지고 대충 <clears throat> 큰 틀은 아니까.
근데 그것도 이제 못하게 생긴 거죠. 날, 난리가 난 거지 이제 막. 문, 문제는 뭐 면접 준비가 아니야. 면접 시간 안에 갈 수 있을까가 문제였어요. 왜냐면 일곱 시 반까지 기다리고 걔네가 뭐 예약하고 하면은 그게 뭐 빨리 되겠어요? 여기 캐나다인데. 그래서 결국에 막 난리 쳤는데 저 멀리서 제가 예약한 차랑 비슷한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게 뭐지? 이랬는데 어떤 분이 그 되게 멀리 떨어진 곳에서 그 차를 주차를 하고 키를 차 타이어 위에 올리는 거예요. 근데 제 지시사항도 그런 비슷한 지시사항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지? 하고 가까이서 봤더니 그 제가 빌린 차가 맞는 거예요. 차를 봤는데 차 상태가 <clears throat> 세차도 안 돼 있고 기름도 안 들어가 있고 하, 내비게이션도 안 돼요. 그래서 음성으로 들으면서 지금 운전하고 있고 아무튼 돌아버린 줄 알았어요.
지난번 면접 때 친구랑 여기서 버거킹에서 밥 먹었던 데예요. <laughs> 너무 추억이. 그것도 벌써 두 달 전? 세 달 전? 세 달 전? 육, 칠, 팔. 거의 세 달 전이네요.
Yeah, of course. See.
Yeah, that car is almost gone.
That's a half of the... Yeah, it's gone.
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엄청 안 좋은데 하, 면접에 떨어졌다는 메일을 오늘 오후에 받았어요. 아, 진짜 멘탈이 엄청 나가는데 남들은 인터뷰 기회도 안 온다는데 난 그거를 세 번이나 잡았는데 세 번 다 떨어져, 떨어질 수 있구나. 멘탈, 멘탈적으로 조금 힘든 건 사실, 사실이라 멘탈이 회복, 회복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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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음. 아, 아무튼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왔어요. 참고로 드디어 제가 취업을 했어요. 지난주 수요일 날 베리라는 지역에 가서 면접을 봤는데 그거는 떨어졌다고 연락 왔고, 그거는 직군이 산업디자인 디자이너였거든요. 근데 그건 떨어졌고, 그리고 벨빌이라는 지역에서 이제 캐드 technician으로 이제 또 면접을 봤는데 그것도 떨어지고, 근데 그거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약간 이미 내정자가 있는 기분이었어. 그래가지고 떨어졌고, 그리고 금요일 날 일을 하고 있는데 연락을 받은 거예요. 갑자기 당장 면접을 볼 수 있냐, 당장 일을 할 수 있는 상태인 거냐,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러면서 전화로 얘기를 하는데 면접 같은 거예요. 근데 제가 그때 일하는 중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근데 그 사람도 눈치를 챈 것 같아. 그래서 나보고 그 바쁘면 나중에 전화할래? 라고 얘기해가지고 또 근데 전 또 기회를 놓치기 싫은 거죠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빨리 전화를 걸어가지고 전화 면접을 봤어요. 그리고 당장 금요일에 오라고 하는데 금요일에 제가 일을 했거든요. 열한 시부터. 그래서 그러면 나는 아침에 면접을 볼 수 있다. 그래서 아침에 면접을 보고 우버를 타고 출근을 했어요. 그래서 어차피 급하게 구하는 거니까 월요일, 그러니까 그날 면접 본 당일날 연락이 안 오면은 그거래요. 떨어진 거래요. 그래가지고 오케이 알았다 이러고서 이제 일하는 내내 일에 집중을 못 하겠는 거예요. 막 정신적으로 너무 피곤하고, 그리고 계속 계속 떨어지니까 아이 또 떨어지겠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, 그리고 면접도 원래는 소프트웨어 두 개를 다 시험 보진 않거든요. 뭐 제가 캐드랑 솔리드웍스 두 개를 할 줄 아는데 캐드 시험을 보, 캐드 시험 본다고 하면은 보통 뭐 솔리드웍스면 솔리드웍스, 캐드면 캐드를 보는데 오토캐드를 보는데 저는 두 개 다 봤어요. 근데 약간 오토캐드에서 나한테 엄청 실망한 눈치였어. <laughs> 다행히 솔리드웍스에서 조금 만회를 해서 된 것 같고, 다행히 연락이 와서 가지고 다행히 일을 하게 되었어요. 왜냐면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. 겨울까지 안 되면 아무래도 캐나다가 겨울에는 hiring 하, 그 이제 사, 사람을 잘 뽑지도 않고, 그리고 또 프로젝트들도 슬로우 다운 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 근데 걱정한 거와 달리 그래도 다행히 붙게 돼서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저의 이 면접 동영상은 이 클립이 마지막일 것 같고, 왜냐면 이제 <laughs> 끝났으니까. 참고로 뭐 궁- 면접 관련해서 중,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얼마나 걸렸냐. 저는 졸업을 오월에 했으니까 오, 육, 칠, 팔, 구 딱 오 개월 만에 했고, 참고로 그 오 개월 중에 한 반 정도는 사실 거의 지원을 안 했어요. 그때는 약간 일이 있었어가지고 딱히 이렇게 지원을 열심히 한 상태가 아니었고, 그리고 in-person 면접은 총 여섯 번에서 일곱 번을 봤던 것 같고 다 떨어졌고, 그리고 서류는 사-, 상상할 수 없어요. 진짜 많이 넣었어. 뭐 사람들은 뭐 백 개 면, 서류 넣어서 뭐 됐다는데 백 개? 백 개는 무슨, 저는 하루에 이십 개, 삼십 개씩 넣었는데 뭐. 그래서 아무튼 혹시 면접 관련돼가지고 궁금한 게 계시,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아무튼 저는 사람들이 쳐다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